의현님, 정말 죄송합니다. 아버지께서 아직도 비전 이야기를 하실 생각이 없으세요.
사과할 필요 없어. 네가 부석제를 이렇게나 신경 써주고 있잖아. 나로선 오히려 고맙지. 그리고 이 일은 강제해선 안 돼. 부석제는 본디 사람들의 바람에 응하고 모두를 격려하기 위한 거니까. 이 때문에 너희 부자 사이에 갈등이 생기면 되겠어?
아, 아버지도 참. 전에는 분명 부석제를 좋아하셨어요. 아버지께서 가족들을 데리고 다 같이 참가하기도 했었는데. 전 원래 이런 축제에는 관심이 없었어요. 그러다 아버지의 영향을 받으며 생각이 점점 바뀌었죠. 지금은 도리어 제가 부석제의 지지자가 되었고 아버지는 이렇게 되셨네요.
부석제는 항상 인기가 많았나 봐요.
마침 잘 됐네. 이참에 부석제의 역사에 대해 설명해줄게. 그냥관을 만든 선배는 와이페이 반도를 떠나 지금도 여전히 이곳저곳을 떠돌고 있어. 그래서 나도 과거 기록을 통해 알게 된 게 다기네. 수십 년 전 어느 은규산의 수행자가 이곳에 오게 됐고, 그때 당시 공동 주변에는 사악한 세력이 지금보다 더 심하게 기승을 부렸다고 해. 사람들은 오랫동안 공동의 재앙에 고통받았고, 공동에서는 늘 소리 소문 없이 사람이 사라지곤 했지. 수행자는 비전이란 이름의 특수한 종이새를 만들었고, 와이페이 반도 사람들에게 하고 싶은 말을 종이새 안쪽에 적게 했어. 가족에 대한 그리움이나 친구를 위한 축복 같은 걸 말이야. 그 후 수행자는 비전을 하나를 마는 채 검 한 자루를 챙겨 홀로 공동에 들어갔고, 술법으로 모든 비전을 다 날려보냈어. 와이페이 반도에서 온 그리움과 축복이 공동 곳곳에 전해졌지. 신기하게도 그 일이 있은 후로 공동 주변에서 날뛰던 파도는 한결 잠잠해졌어.
그 다음 얘기는 저도 알아요. 그 수행자는 이곳에 정착해 그냥관을 만들었고 비전을 날리는 일도 계승되어서 1년에 한 번 있는 부석제로 발전했죠. 사람들은 전례대로 비전에 할 말을 적었어요. 공동에서 조난당한 친구에 대한 그리움이나 공동으로 일하러 가는 친구를 위한 수호의 말 같은 걸 말이죠. 그러면 수행자가 그냥관 앞에서 술법을 부려 비전이 스스로 공동 안으로 날아가게 했어요.
하지만 사람들은 그 수행자의 이름을 몰랐어요. 그래서 그냥관의 수행자님이라고 불렀죠. 그렇게 시간이 지나고 그녀는 사람들에게 자신을 그냥 수행자라고 부르라고 하게 됐어요.
운규산에 그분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긴 한데 그분의 성격상 아마 대충 지은 이름일 거야. 지금은 또 다른 이름으로 불리며 어딘가를 떠돌고 있을지도 모르지. 어쨌든 비전에 관해서는 다른 방법을 강구해볼게. 찾느냐 마느냐는 결국 인연에 달렸어.
저는 아버지를 믿어요. 거절하신 이유는 잘 모르겠지만 결국엔 납득하실 거예요. 이건 와이페이 반도 사람들의 소망이자 저희 형님의 소망이니까요.
형님이요?
네, 제겐 형님이 하나 있었어요. 형님도 부속재를 무척 좋아하셨는데 11년 전에 그만. 하, 지금 이 일과는 무관한 일이에요. 죄송합니다. 그럼 저 먼저 가볼게요.
고작 기호 하나인데 일이 좀 복잡해졌네요.
그래? 난 오히려 점점 인연이 가까워지고 있는 것 같은데. 뭐, 그래도 신경 쓸 거 없어. 그냥 눈앞의 일에 집중해. 성공 여부는 운에 맡기고.
後生仔，飲完汽水個罐俾我得唔得啊？
嗱，我話你知啊，個咪錶縮縮地㗎。
完啦！丟風派這個。
도망쳐 나온 인부들이에요. 안쪽의 상황을 물어보자. 앞쪽에 단서가 있을지도 몰라요. 가서 확인해봐요. 전투를 치른 흔적이 잔뜩 있어요. 게다가 걱정되는 건... 봐도 민간이 남긴 흔적은 아니네. 네, 이 흔적들이 이번 사건과는 무관해야 할 텐데. 엘리베이터 근처에 단서가 있는 것 같아. 가보자. 무슨 소리 못 들으셨나요? 아니, 사전은? 저도 잘은 모르겠는데 누군가 도움을 청하는 소리 같았어요. 계속 가봐요.
그냥관의 수행자들!
명령 받았습니다.
繼續帶你哋去衛城景點啊！
모자가 저런 꿈 따위 저랑은 안 어울려요.
今日去茶餐廳。
제 모든 공급품은 유엔이도 공인전문 정비사의 삼중 검정을 거친 제품입니다. 안심하고 구매하세요. 너 신곡.